안녕하세요, 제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공략은 얼음나무 보스입니다. 패턴부터 하나하나 상세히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보스에게 가보시죠. 먼저 얼음나무의 약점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얼음나무의 밑에 있는 얼음구슬이 첫 번째 약점입니다. 얼음구슬을 부수면 보스가 첫 번째 그로기 상태로 들어갑니다. 얼음구슬을 부실 때에는 물리 공격보다는 원소 반응을 이용한 공격을 해주세요. 약점 공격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캐릭은 향릉입니다. 누룽지를 약점에 소환하고 보스의 패턴만 피해주시면 보스는 무조건 그로기 상태에 빠질 겁니다. 화면에 보시면 얼음나무의 레벨은 육십이, 향릉의 레벨은 사십. 레벨 차이에도 불구하고 원소 반응만 잘 이용하면 약점 공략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첫 번째 약점을 공략하고 나면 보스의 이 페이지가 시작되면서 보스의 약점이 옮겨집니다. 바로 보스의 눈이 약점입니다. 일 페이지랑 비교해보면 눈이 빛나고 있죠? 저 눈을 공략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눈을 공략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근접캐로 패턴을 피해서 그냥 팬다. 이 부분은 이따가 패턴 분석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엠버의 활로 공략한다. 엠버의 활 역시 레벨에 상관없이 약점 공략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일 페이지에서 노렸던 약점 위치 기억하시나요? 그 약점이 시간이 지나면 다시 활성화가 됩니다. 그때 밑에 있는 약점을 다시 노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보스의 약점을 알았으니 적의 패턴도 파악을 해봐야겠죠? 음, 참고로 기술 이름은 제 입맛대로 <laughs> 첫 번째 패턴, 얼음 레이저. 보스의 양손이라 불릴 수 있는 나무 가지에서 얼음 레이저를 발사합니다. 피하는 방법은 위 또는 아래로 회피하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 패턴, 유도탄. 얼음 레이저를 발사하는 저 나뭇가지에서 목표물을 포착하는 얼음가시 유도탄을 발사합니다. 속도가 빠르지 않으니까 대시로 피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패턴, 내려찍기. 내려찍는 곳으로 얼음가시를 소환합니다. 뒤에서 피할수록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회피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그 이유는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와서 약점이 눈으로 옮겨갔을 때 근접 캐릭터로 약점을 공략하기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타이밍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익히기만 한다면 보스 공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패턴, 휘두르기. 자신 주변에 범위 피해를 줍니다. 이때는 그냥 뒤로 빠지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다섯 번째 패턴, 필살기. 자신 주변에 얼음 장판을 깔고 내 위치에 얼음 송곳을 소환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저 얼음 장판이 도트딜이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많이 아픕니다. 약점의 체력이 조금 남은 것이 아니라면 천천히 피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패턴, 초필살기. 그로기 이후에 항상 발동되는 패턴입니다. 얼음총을 한 바퀴 쏘고 외곽에 얼음 장판을 설치합니다. 외곽으로 나가지 않은 상황에서 보스의 공격 패턴을 피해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까다로운 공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얼음 장판은 생각보다 많이 아픕니다. 마지막입니다. 기존 패턴들을 이용한 연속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패턴, 삼 연속 내려찍기. 방금 알려드린 내려찍기를 세 번 연속 사용합니다. 앞으로 피하기를 익히셔서 피하거나 보스에 가까이 붙어 있다면 옆으로 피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패턴, 휘두르고 내려찍기. 휘두르기를 두 번 사용할 경우 내려찍기까지 콤보가 발동됩니다. 뒤로 빠졌다가 내려찍기는 앞으로 피해줍시다. 자, 여기까지 얼음나무 보스의 약점과 패턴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막상 정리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길어졌는데요. 한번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부터는 쉽게 보스를 잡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끝으로 제가 얼음나무 잡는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빠이!
누룽지야, 가자. 건강. 헛! 하! 야! 야! 끌었네. 헛! 가자. 헛! 야! 헛! 누룽지야. 나와라, 검의 그림자. 백발백중. 야! 눈이 헛!
끌었네, 끌었어. 하! 하! 너만 믿을게.